한 달 살기 프로그램을 같이 만들게 되고요. 최소 2주부터 최대 2달까지 체류하시면서 어학 공부를 하실 수 있어요. 라로셸은 해안도시, 항구 도시라서 아름다운 바다도 있고요. 파리에서 떼제베를 타고 3시간이면 닿을 수 있고요. 파리처럼 엄청난 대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생활 물가도 저렴하고, 그리고 이게 가장 키포인트라고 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한 달 살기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무슨 갑자기 프랑스 한 달 살기냐 라고 하실 것 같은데, 제가 헝가리에 잠시 나와 있는 이유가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한 달 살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잖아요. 한 달 살면서 영어 공부까지 하는. 그런데 헝가리뿐만 아니라 다른 유럽들에서도 한 달 살기를 진행해보면 어떨까? 조사에 따르면 이제 한국인들이 유럽이라고 생각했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국가가 프랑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 한 달 살면서 불어를 배워보거나 아니면 영어를 배워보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수도인 파리에서는 한 달을 살면 뭐 숙소비도 만만치 않고 어학 코스 비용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리고 파리에는 소매치기도 많고, 그래서 프랑스지만 파리 말고 인근 소도시들에서 불어를 배워보는 건 어떨까, 영어를 배워보는 건 어떨까, 그러면서 한 달을 살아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혼자서 막 궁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프랑스라는 낭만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저렴하게 공부까지 할 수 있는 한 달 살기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프랑스에 굉장히 좋은 전문 어학 업체를 또 알게 돼가지고 콜라보레이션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바로 프랑스 서쪽의 해안 도시인데요. 라로셸이라는 곳입니다. 최소 2주부터 최대 2달까지 체류하시면서 어학 공부를 하실 수 있어요. 라로셸은 해안 도시, 항구 도시라서 아름다운 바다도 있고요. 그리고 요트도 있고요. 이런 곳입니다. 파리에서 떼제베를 타고 3시간이면 닿을 수 있고요. 그리고 파리처럼 엄청난 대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생활 물가도 저렴하고, 그리고 이게 가장 키포인트라고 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수도에는 현지인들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많이 살잖아요. 근데 이렇게 소도시, 수도가 아닌 도시에 살면은 진짜 찐 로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요. 특히 프랑스 같은 경우는 낭만이라는 글자로 딱 표현이 되는 나라잖아요. 그곳에 사는 프랑스인들을 직접 만나면서 불어를 배우거나 영어를 배우면서 한 달을 살아보는 거, 정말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당연히 가격일 텐데, 프랑스 하면은 아, 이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 비싸겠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놀라지 마세요. 지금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헝가리 한 달 살기 프로그램하고 4, 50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게 가능해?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론적으로 프랑스는 서유럽이고 헝가리는 동유럽인데 물가 차이가 현저히 다를 텐데 어떻게 40만 원밖에, 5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날까? 왜냐면 여기 라로셸은 일단 파리가 아니기 때문에 관광객이 많은 도시는 아니에요. 로컬들이 많이 살고 있고 로컬들이 여행 오는 곳이기 때문에 파리에 비교해서 물가가 현저히 저렴하고 그래서 어학 코스랑 숙소까지 포함한 이 모든 것들이 꽤나 저렴하게 제공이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혹시 다가오는 이번 여름 아니면 올해 안에 휴가를 길게 내실 수 있거나 아니면 짧게 2주 정도 시간을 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여기 라로셸에서 2주 동안 거주하면서 불어를 한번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 혹은 이직 또는 퇴사, 이렇게 인생의 큰 관문 앞에 서 있으신 분들 프랑스에서 한 달 살아보시면서 다시 한번 목표를 짜보시는 거 어떨까요? 또 마지막으로 이것도 장점 중에 하나인데 프랑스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 대학 유학이나 이제 대학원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불어를 필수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런 분들에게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이제 콜라보 하게 될 이 어학원에서는 대학이나 대학원 과정을 준비할 수 있는 불어 코스도 제공하고 있으니까 프랑스 유학을 고민하시거나 혹은 가볍게 2주나 한 달 살면서 리프레시 하고 싶은 분들, 이런 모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인생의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영상을 통해 이렇게 짧게 설명드렸는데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저희 플랫폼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거기 가시면 더 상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